구독과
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자, 오늘은 손의 내재근인 벌레근을 스트레칭 할 건데, 이제 손바닥이 많이 아프시거나 이제 굽히거나 펼 때 불편하신 분들이 하시면은 좋은 스트레칭이에요. 자, 오른손을 팔꿈치 옆구리에 붙여주시고요. 그대로 팔, 팔꿈치를 구십 도 정도 굽혀줍니다. 그 상태에서 반대쪽 검지로 검지손가락을 그대로 감싸주시고요. 그리고 엄지를 여기 이 정건 밑에 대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손등과 손가락 그대로 같이 쭉 손등 쪽으로 이쪽으로 충분히 당겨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검지를 이쪽 손바닥 쪽으로 굽혀주실 거예요. 오 초 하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상태에서 힘 푸시면서 검, 반대쪽으로, 반대쪽 손으로 충분히 당, 당겨주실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그 상태에서 힘 푸시고 엄지로 손등 쪽으로 가는 걸 막아주실게요. 오 초 동안 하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고생하셨습니다.